오,
갑시다. 좀비 루피 265,
전설이고 1렙이라 너무 약한.
425, 531,
이펙트 먹혔다.
637. 아, 그래? 전설인데 이 정도면 엄청 좋은 거야?
모르겠는데?
744,
어?
850,
일자다.
1000.
이게 끝이야.
잠깐 이펙트 좀 켜볼게.
와, 진짜 대충 만든 것 같은데?
아, 이 켜져 있는 건가 이게? 끈 거지? 야, 그렇게 뭐 이펙트는 별거 없는데 얘 그럼 좀비 루피는 진짜 아무 의미 없는 건가?
그러니까. 몰라, 나 나중에 뭔가, 아니다, 아무 의미 없는 것 같아.
아무 의미 없는 것 같다고?
<laughs>
거래 나중에 거래 생기면 거래캐 용도 정도인가? 아, 초보자한테 좋을 것 같다고? 근데 초보자는 오히려 이거 못 얻잖아. <laughs> 그 할로윈 못 깰 것 같은데?
근데 이거, 저거 거래 용어도 안 쓰는 게, 이거 퀘스트라 다 얻을 수 있는 거잖아.
그러네. 생각해보니까.
어, 쓸데가 없는 그냥 장식용.
아하.